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뭐 하십니까?
네, 오늘은 그 파나소닉에서 X1600이라고 몇 달 전에 신제품이 나왔거든요. 이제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4K에 또 60프레임까지 지원이 돼요. 그래서 호환성도 뛰어나고, 그래서 그 스포츠 촬영에 좀 적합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품 설명해 드리려고요.
지금 여긴 어디입니까?
여기 노량진, 저번 때 우리 <laughs> 왔던데 노량진 수산시장. 네.
아,
목동구장 좀 전에 갔다 왔잖아요.
네네네.
근데 영상 찍으면 안 된다고 해서 <laughs> 거기가 고교하고 있어서 찍기는 굉장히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설명해 드리기도 되게 편하고 그랬는데, 조금 아쉽지만 그래 노량진으로 와서 지금 축구 경기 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회인 축구신 것 같아요.
동호회. 네.
네, 그래서 이 야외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네, 야외 경기 그 캠코더 이제 설정하는 거랑 촬영 기법이랑 뭐 이렇게 찍으시면, 그리고 좋은 거, 그리고 이제 기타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장비들이 있잖아요.
경기. 네.
캠코더에 필드 모니터에 삼각대에, 그리고 어떻게 찍으면 된다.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일부러 지금 조금 높은 데서 와서 지금 찍고 있거든요.
네.
근데 원래는 학부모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그거예요. 종종 물어보시는데 그물이 잡힌다.
음,
그래서 제가 그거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물은 4, 5m, 3, 4m 거리에서 찍으시면은 그물 다 찍혀요. 근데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그물 가까이 가서 찍으시면 돼요. 아니시면은 라이브 스트리밍, 줌 기능 사용 안 하시고 라이브 스트리밍 하시는 학부모님들 많으시거든요.
네. 네.
그럴 때는 수동 포커스로, 어차피 줌 기능 사용 안 하시니까 수동 포커스로 고정해 놓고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음,
매뉴얼 포커스로 맞춰 놓으시고, 네, 그렇게 하면은 그물 없이, 그물 안 나오게 영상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설치할게요.
네.
네네. 아, 요거 설치하는 것도 학부모님들이 내가 설치하는 거 보고 많이 배운다고 그러세요.
아, 요 모습을 보고.
예.
어,
그래서 지금 브라켓을, 일자 브라켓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일자 브라켓이 이게 굉장히 튼튼해요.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브라켓 설치하실 때 여기에 캠코더가 들어가고 여기에 필드 모니터가 들어가는 거겠죠. 여기다가 스마트폰을 거치하셔도 되죠.
아, 네네네네네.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실 때는. 네. 어차피 캠코더에는 C단자가 다 있기 때문에.
하슈. 네.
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린 모델은 파나소닉에서 신제품 나온 X1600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대 장점이 광학 24배 줌에 4K에 60프레임이 지원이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소니나 캐논을 보시면 HF-G70이나 AX43A도 사실상은 공식적으로 단종이 됐거든요. AX700은 단종된 지 23년 12월부로 단종이 됐고요. 그 제품들은 전부 다 4K에 30프레임 밖에 지원이 안 됐어요. 근데 아직도 종종 AX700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하세요. 근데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학부모님들이 쓰실 때 축구나 야구나 축구나 보면 줌 기능을 좀 활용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AX700이 장점은 1인치 센서였어요. 근데 단점은 광학 12배 줌?
줌이 부족하네.
그게 사실상 좀 스포츠 촬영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디지털 줌을 쓰셔도 뭐 그렇게 크게 지장이 없을 수는 있지만, 근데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굳이 단종이 됐는데 그 제품을 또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모델이 캐논에서는 제가 항상 자주 설명해 드린 캐논 HF G70이라는 모델이 있고, 이제 단종이 됐지만 AX43A라는 모델도 아직도 재고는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몇 달 전에 신형으로 나온 파나소닉 X1600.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잠깐 설명해 드릴 게, 파나소닉에서 VX3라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이 제품이 C단자가 있어서 보조 배터리, 얘는 보조 배터리 45W만 돼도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으세요. 근데 VX1 기존의 구형 모델이 리모컨 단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거치를 해놓고 쓰실 때 줌 기능을 이렇게 쓰세요. 생각보다 이거 되게 불편하거든요. 여기서 줌 기능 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죠. 이 제품도 광학 24배 줌이에요. 4K에 30프레임 지원해 주고요. 이것도 스포츠 촬영에는 그렇게 크게 무리는 없으세요. 그리고 그 중요한 것도 하나가 있어요. 자주 전화 오시는 거 있어요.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시면 그게 유튜브에 바로 올라가잖아요. 올라갔는데 음성이 쪼개지거나 영상이 반토막이 돼서 나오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판매를 했으니까 저한테 문의를 가장 많이 하시죠. 근데 그게 저도 원인을 찾아봤더니 캠코더 자체 내에서 녹화를 했을 때는, 재생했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소리가 끊기거나 영상이 뭐 끊어지거나 반토막이 나온다든가 이런 현상이 없는데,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 그 현상이 생겨요. 왜 그런가 봤더니 카메라파이라는 어플이 살짝은 조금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 전송 속도가 끊어지는 경우, 느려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은 의외로 많이 문의하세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그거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카메라 어플 다시 지운 다음에 다시 또 깔으셔라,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는데, 네.
호환의 문제구나, 그러면.
근데 오늘 그거 안 된 마이크 소리 끊긴다고 어제 영상을 학부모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영상이 막 기계음이 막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영상 화면이 끊기는 건 몇 번 봤는데 소리가 그렇게 끊기는 건 제가 못 봤거든요. 그래서 그 원인을 한번 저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해서 오늘 방문하시라고 그랬어요. 그거에 대해서 또 어차피 또 테스트 해보고 캠코더인지 필드 모니터인지 캡처보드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소프트웨어 그 카메라 어플이 잘못된 건지 한번 해봐야지. 하나씩 하나씩 점검하다 보면은 원인은 나오거든요. 이게 되게 보면 어려울 수도 있는데 또 해결하려면 굉장히 생각보다 쉽게 해결됩니다. HFG70. HFG70 모델이 원래 그 캐논에서 그 더 상위 버전으로 XA60이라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마이크 핸들 하나 달려 있거든요. XLR 마이크 단자 연결돼 있는, 장착하실 수 있는 모델인데 그거랑 이거랑 생긴 거는 동일해요. 그리고 그거는 적외선 촬영이 되고 이 제품은 적외선 촬영이 안 되고.
아, 적외선도 되는구나, 얘.
네, 근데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안에 메뉴도 거의 동일하거든요. 근데 센서도 0.4인치 동일하고 광학 20배도 동일해요.
음,
그렇게 본다 그러면 G70이 굉장히 잘 나온 거죠. 잘 만든 캠코더인 거죠.
음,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두 배는 아니더라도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G70 제가 많이 스포츠 차량에서 많이 추천 많이 하는 기종이에요. 그리고 필드 모니터 7인치짜리가 있고 고독스에서 5.5인치짜리가 있어요. 근데 사이즈 차이는 많이 나죠. 네, 사이즈 차이는 많이 나는데 이게 화면이 물론 시원시원하기는 해요. 그리고 이 두 가지 제품 전부 다 그 직사광선 바로 햇빛 쏘도 화면 다 보이는 제품들이거든요.
아, 밝거나 비슷하고 그렇지.
네네. 근데 이제 안타깝게 이 큐브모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조 배터리 사용이 안 돼요. 전용 배터리만 사용을 하셔야 돼요.
아,
그리고 이 제품은 5.5인치 고독스 5.5인치짜리 모델인데, 네, C타입이에요. 배터리 없이도 촬영이 가능해요.
충전식입니까?
아니요, 충전식은 아니고 보조 배터리로 전원 공급이 되는 거죠.
보조, 아,
그래서 이 공통점이 있어요. 이 세 가지 모델의 공통점. 전부 다 C타입이에요. 그러니까 배터리 없이도 요 보조 배터리 하나만으로도 촬영이 가능해요.
어, C타입이기 때문에.
네네네네. 근데 물론 보조 배터리에 따라서 틀리긴 하거든요. 제가 그 쇼츠에 올렸는데 그 25,000mm 짜리가 있고 이게 20,000mm 짜리예요. 근데 실제는 25,000mm 짜리가 시간이 더 짧아요.
그게 100W짜리였고 요게 2만 밀리에 65W인데도 실제 테스트 해보니까 이게 시간이 더 길더라고요. 그래서
와트 때문에 그런가?
아닌데 이게 와트가 100W가 됐든 65W가 됐든 간에 기계가 받아들이는 건 보통 일반적으로 45W거든요. 그러니까 PD 충전기이기 때문에 전압 조정이 알아서 돼요. 그래서 저도 좀 의아한 게 25,000mm는 시간이 더 짧고 왜 2만 mm가 더 길까? 그게 좀 의아한 건 있어요.
좀 의문이네.
예.
그래서 오늘은 어떤 필드 모니터로 보면?
그러니까 보통 5.5인치짜리로 테스트를 한번 해드리려고요. 근데 이걸로 테스트 했을 때 요 보조 배터리 하나로 4시간에서 5시간?
어, 음,
둘 다 동시에요. 그러니까 필드 모니터는 그냥 USB 타입으로 그냥 연결하면 돼요.
네.
근데 캠코더는 C 대 C로 연결하셔야 돼요. USB 대 C로 하면은 작동 안 되고요.
아, C2C. 음,
C 대 C로 작동하셔야 돼요.
네,
근데 C 대 C로 작동을 했을 때 X1600으로 했을 때 4시간에서 5시간 촬영이 가능해요.
네.
배터리 없이도요. 캠코더 자체 배터리가 없이도. 그리고 이제 캐논이 조금 뭐 한 30분, 1시간 그 정도 조금 더 길게 촬영이 가능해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 하나 있으면 사용하시는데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학부모님들 보면은 보조 배터리 용량 큰 거 뭐 엄청 큰 거 많이 벽돌 같은 거 갖고 다니시더라고요.
음, 아, 3만, 5만 이런 거. 네.
예, 그런 거 하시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그리고 보조 배터리가 캐논은 좀 특성을 타는데 파나소닉은 거의 특성을 안 타요. 거의 다 돼요.
다양하게, 어,
예, 그래서 좀 파나소닉이 그 점에서 대해서는 좀 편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설명해 드릴 거는 X1600에 필드 모니터 5.5인치짜리 고독스 걸로. 근데 여기 이 영상 한 번만 찍어 주실래요?
네네네.
네. 지금 고독스 필드 모니터 연결했고요.
네,
네, 보조 배터리 C 대 C 100% 충전 다 됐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X1600에는 캠코더 하나만 연결했을 때는 한 10시간 정도 촬영 가능하세요.
네.
아, 이 화면. 네. 화면 잘 나오나요?
어우, 오늘 지금 좀 어둡게 안 나옵니다.
그렇죠. 안 나오죠. 화면이 작은 것도 있지만 햇빛 때문에 더 안 돼요.
햇빛 때문에 더 심한 것 같습니다. 네네.
근데 보통 스포츠 촬영, 학부모님들 촬영하실 때 보면 대부분 다 주간 경기거든요. 뭐 야간에는 다 잘 나오겠죠.
그렇죠. 아,
근데 스마트폰 화면도 이렇게 가려서 이렇게 촬영하셔야 되다 보니까 그게 좀 불편하신데, 네, HDMI 케이블 X1600은 부러질 일이 없어요.
맞아요. 음,
왜냐하면 일반 대 일반이에요.
컴퓨터랑 비슷하네, 모니터랑.
네, 일반 대 일반이고 HDMI 연결하셔서 지금 4K에 60프레임으로 세팅했거든요. 아, 근데 4K에 지금 어차피 근데 라이브 스트리밍 하실 때는 4K가 안 되죠.
네.
근데 4K로 녹화하시고 송출은 FHD로 하셔도 돼요. 아, 그 기능이 있어요.
아, 아,
그래서 필드 모니터 HDMI in 연결하고요. 화면 보시기 어떠세요? 보호필름 떼버릴까요?
별로 있어 상관없습니다. 지금 잘 보입니다. 있어도 잘 보입니다.
잘 보입니다.
네. 이 화면 연결하고, 네, 캠코더 보셨을 때, 네, 여기 지금 빛 반사가 좀 심해서 지금 제가 봐도 안 보여요.
자, 얘랑 얘랑 안 보입니다.
보이죠?
깨끗합니다.
근데 지금 그늘 하나 없는 데서 지금 우리가 찍고 있죠?
지금 태양빛입니다. 완전 태양빛.
확실히 이 화면 잘 안 보이죠?
네, 지금 껌껌하게 보여가지고.
네, 이 화면 다시 한번. 잘 보이죠?
네, 훨씬 잘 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시고, 그 다음에 리모컨.
이렇게.
아, 그리고 파나소닉 제품은 2.5파이예요. 리모컨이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좌우 이렇게 기어 방식이, 좌우 방식, 레버 방식이 있는 게 있고 버튼 방식이 있는 게 있어요.
레버?
캐논 캠코더는 버튼식, 레버식 두 개 다 사용하실 수 있는데 파나소닉은 버튼식은 안 돼요.
레버식만.
레버식만 쓰셔야 돼요.
파워 전동 이렇게 가능합니까?
네네네네. 이게 소프트 줌도 되고 파워 전동 줌도 되고요. 근데 이제 소니 같은 경우는 줌 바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그게 익숙해지시면 그게 편하시다고 하시는 학부모님들도 계신데, 실제 이것도 사용하신 다음에 좀 익숙해지시면 괜찮습니다. 리모컨 단자요. 연결해서 여기서 한번 봐보시죠. 기본적으로 이 세팅은 됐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거 풀고, 네. 지금 이 정도면은 상당히 무게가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움직이실 수 있죠.
잠깐만.
되게 스무스하죠. 이게 헤드가 100% 유압식이고요. 요거는 카본입니다. 네.
아,
알루미늄보다는 가벼우면서 더 튼튼하죠. 줌 한번 당겨 볼게요.
네.
지금 소프트 줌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움직이고, 네.
네.
요거는 블러 처리해 주시고요. 네, 상대팀 골키퍼.
어디, 얼마, 와, 멀리 있구나.
네, 광학 24배 줌입니다. 뒤로 쫙.
와, 엄청 멀리 있네.
네. 네, 지금 줌 안 당긴 상태고, 네.
촬영.
녹화 버튼 누르고요.
오케이, 들어왔다.
네. 볼 어디로 갔죠?
공격한다. 슈.
요걸 안 풀어놨네요. 풀어놓고, 네.
안 무겁습니까, 대표님 하시기에? 한 손으로?
아니, 손가락 하나로도 돼요. 손가락 하나로도 되고요. 지금 장비 굉장히 많이 올려놨잖아요.
무게가 그래도 한 몇 킬로 될 텐데, 지금.
네, 몇 킬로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네.
가볍구나.
굉장히 가벼워요.
근데 이게 지금 모니터 화면을 보면은 탕탕 영상이 튕기진 않네요.
네.
자연스럽게 올라갔다 자연스럽게 내려갔다 자연스럽게 흔들리네요.
네네네네.
Stabilizer처럼.
아, 그리고 이 기본적으로 캠코더에 5축 손떨림 방지가 들어가 있어요.
아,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사각대에 거치해 놓으면 소용없을 것 같잖아요. 근데 바닥이 울리는 거는 못 잡아줘요.
아, 땅이 흔들리는 건?
네. 그리고 간단하게 또 삼각대 설명해 드리면, 삼각대가 가벼운 삼각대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 아마 이렇게 하시고 계신 학부모님도 계실 거예요. 삼각대를 얘를 잡어. <laughs> 그렇죠.
흔들리지 말라고.
밑에가 움직이니까 이렇게 움직이면 밑에가 같이 딸려서 움직여요.
그럼 안 되지.
그래서 얘를 잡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경우도 지금 이제 그런 삼각대 쓰고 계시는 학부모님들도 계실 거예요.
삼각대는 조금 좀 묵직하게 좀 튼튼한 거 써야 되는 거 아닐까?
예.
꼭 무겁진 않더라도 좀 묵직한 식으로, 유압식으로.
그렇죠. 그리고 이제 유압식은 쓰셔야죠.
아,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학부모님 라이브 스트리밍 하실 때 보통 일반적으로 줌 많이 안 쓰세요. 축구는 줌 쓰시는 경우 있거든요.
아, 슛하고 패스하는 모습 담으시나 보다.
네네. 근데 야구 같은 경우는 전체 다이아몬드 딱 정 가운데에서 관중석에서 찍으시는 경우가 되게 많죠. 그래서 라이브 스트리밍 하시면서 2cam, 3cam 쓰시는 경우도 제가 맞춰드린 적도 있고 그렇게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무선 송수신까지 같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외야석에 있고 뭐 타자석에 이제 카메라 있고, 메인은, 그렇죠.
내가 설정해야 되니까.
메인은 타자, 그 2cam, sub cam은 이제 아니요, 외야 쪽, 외야 쪽.
투수 전체? 아, 외야 쪽으로. 아,
예, 그래서 줌 기능 활용하시고 뭐 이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무선 송수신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조금 복잡해질 수가 있는데요. 근데 보통 라이브 스트리밍 하실 때는 줌 기능을 거의 안 하세요. 축구 외에는.
고정 딱 해놓으시는구나.
예, 고정 딱 해놓고 전체적인 화면을 보시는 거죠. 그리고 축구 하실 때 그 문의도 많이 하세요. 이제 뭐 7m짜리, 8m짜리 하이 캠.
아, 하이캠.
네, 근데 요즘에는 무슨 알리나 이런 데에서도 저렴하게 많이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 평이 괜찮은가 봐요, 후기가.
그건 말 못 하겠어요.
아, <laughs> 알 수 없지.
아니요, 그거는 제가 보기는 봤는데 그래요.
조심.
네.
알겠습니다.
그건 알리니까 상관없다. 허접해요.
<laughs>
<laughs> 엄청 허접해요. 그 왜 우리 조명, 그거 하이캠은 괜찮아요.
막 8m, 막 10m까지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하이. 아,
하이캠은 괜찮고, 근데 그 알리에서 파는 거 있어요. 그거를 저한테 학부모님들이 갖고 오셔갖고 보여주신 경우도 있고, 예, 예.
삼각대를?
근데 삼각대가 왜 우리 무슨 그 조명 삼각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예, 굉장히 약하더라고요.
아, 뭔지 압니다.
이거 좀 그럴 것 같은데, 많이 흔들릴 것 같은데.
그러다가 비싼 탱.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릴 거, 라이브 스트리밍 캡처보드. 제가 쇼츠에 며칠 전에 올렸어요. 라이브 스트리밍 하는 거.
네.
근데 라이브 스트리밍 할 때 이 캡처보드 동일한 제품을 저희가 100개를 받았거든요.
100개. 네.
그래서 스마트폰 2개 놓고 테스트를 다 해봤어요. 근데 S23 울트라랑 노트 10이랑 이렇게 같이 해봤는데, S23에서 되면 대부분 다 노트 10에서 다 돼요. 근데 그 중에 100개 중에서 33개만 됐어요. 나머지는 이제 반품하는 조건으로 했기 때문에, 그 제조사에서 저한테 연락 온 적이 있어요. 왜 이렇게 반품을 많이 하냐고. 그러니까 안 맞으니까 <laughs> 반품하는 거죠. 근데 스마트폰 특성을 타는 것도 있고요. 저도 그리고 학부모님한테 연락받은 적 있어요. S25에서는 뭐가 안 된다고.
최신형 폰에서 뭐가 또 안 됩니까?
네, 뭐 막아놨다 뭐 그런 얘기 하신 거 있는데, 그리고 아이폰,
아이폰 안 되는구나.
애플은 특성 굉장히 많이 탑니다.
그렇죠. 보수적이야.
네, 제가 지금까지 테스트했을 때 된 경우가 몇 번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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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폰 뉴들로 테스트 하셨을 때,
그리고 지금 캠코더에서 필드 모니터로 HDMI 연결을 했죠.
네.
그러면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실 때는 HDMI out이 있죠. HDMI out에서 캡처보드 연결하시고, 네, 그 다음에 네, 카메라파이.
아웃에서 캡처 모드로.
이거 화면 잘 보일려나요? 보시면 스마트폰 화면 안 보이죠?
컴컴 아예 그냥 빛 반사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네, 안 보여요. 그래서 필드 모니터 쓰시는 거예요. 하고 카메라파이 스타트. 네, 무조건 떠야 돼요.
허용하시겠습니까?
USB 비디오에 액세스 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확인. 네. 카메라로 전환.
네.
네, 전환 되죠. 그 다음에 오디오 전환. 근데 이게 하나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또. 그런 경우도, 그러니까 화면, 메인 화면 전환, 뭐 USB 오디오 전환인데 오디오 전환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하나만 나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그런 경우도 봤어요.
네네, 아.
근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럼 오디오 송출 안 되는 겁니까?
안 되죠.
아.
그런 경우도 제가 봤어요. 근데 그 캡처보드가 특성을 타니까, 근데 저도 정말 아, 이렇게 하면 무조건 됩니다라고 딱 꼬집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 드리고 싶은데, 아, 며칠 전에 제가 때마침 쇼츠 영상 100개 중에서 33개 찍고 있을 때 전화 오신 분 계세요.
음,
쿠팡에서 배송이 빠르잖아요.
음,
캡처보드 C타입을 사셨는데 그 낚시 유튜버 하시는 손님이셨거든요.
네.
근데 두 개를 샀는데 두 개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때마침 전화 주셔갖고 되는 걸로만 딱 해서 보내드렸죠.
아, 다행이네요.
댓글 달아주셨더라고. 감사하더라고. 무지갯빛 나오는 거.
아, 안 보입니다. <laughs> 아마 화면 녹화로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네. 무지갯빛 나오는 경우 있거든요.
네.
근데 이 현상도 많이 나와요.
이게 왜 그런 겁니까?
그러니까 특성 타는 거죠. 그리고 캡처보드는 장기적으로 쓰실 게 아니에요. 소모품이라고 보셔야 돼요.
쓰다가 고장나면 또 바꾸고 바꾸고.
네. 네, 화면 딱 보시면 캠코더, 필드 모니터, 스마트폰 화면 아예 안 보이죠? 스마트폰은.
안 보입니다.
네.
오히려 반사되는 대표님 얼굴이 보입니다. 그 정도로 안 보입니다.
네. 줌 끝까지 24배 줌이고요. 근데 여기가 축구장 밖에서도 몇십 미터 떨어져 있어요, 저희가.
그쵸.
네.
뒤로 백. 네. 파워 전동 줌. 요거는 소프트 줌. 느리게 가죠? 빨리. 네. 파워 전동 줌이고.
Delay 없네, 별로.
네. 네, 버벅거리는 거 전혀 없어요.
네.
그러려고 캠코더 쓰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물 가까이에서 축구장 같은 경우는 학부모님들이 보니까 관중석에서 찍으시는 경우도 있는데 요 안에서 이렇게 찍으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물이 별로 문제가 될 건 없어요.
음,
근데 야구가 그물이 좀 문제가 되죠.
음, 네.
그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동으로 잡으셔가지고 수동 포커스.
고정.
네. 근데 이제 줌을 당기면은 일일이 그때마다 수동 포커스로 잡아주실 수가 없죠. 근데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시면서 전체 화면 잡아줄 때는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물 안 나오게 할 거면 그물 가까이서 아주 찍으시든지, 네.
음,
가까운 거리는 그물 무시하고 바로 초점 잡아주거든요.
네.
아니면 뒤로 가셔가지고 전체 화면을 찍으시되, 그러니까 어중간한 위치에서 찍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거리가 포인트구나, 초점 거리가.
네. 이렇게 해서 하시고, 그래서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오늘은 X1600에 대해서 설명은 다 해드린 것 같아요. 그 부가적으로 잠깐 해드리면 지금, 요거 한 번만 해주실래요? 지금 보조, 그 필드 모니터에 배터리 장착 안 돼 있죠?
네.
네. 그리고 배터리 뺄게요. 이거 배터리 꽂아놓은지 제가 몰랐네요.
네.
배터리 빼고 뒤로 빼버릴게요.
네.
네. 캠코더 계속 켜져 있죠?
어, 필드 모니터도 켜져 있고, 캡처보드 당연히 켜져 있고, 연결돼 있으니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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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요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몇만 원 안 하거든요. 요거 하나만 있으면 다 된다. 네, 그거죠.
파나소닉 특징이네.
네. 그리고 캠코더는 C 대 C로만 연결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필드 모니터는 C 대 C 연결하셔도 되는데 얘는 C단자 하나밖에 없으니까 USB, 네, 그렇죠.
A-C 네.
USB 대 C, A-C로 이렇게 연결하시면, 네.
된다.
근데 걱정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떼약볕에서 그늘 없는 데서 찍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얘 열받을 거가, 발열.
발열.
캐논 캠코더 3시간 찍었는데 학부모님 전화 왔었어요. 중간에 끊어졌다고.
발열 때문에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잠깐 시킨 다음에 했으니까 다시 또 된다고. 근데 캠코더가 원래 이제 장시간 촬영 때문에 캠코더를 쓰시는데 영상 끊어졌다는 얘기를 제가 처음 들었어요. 근데 떼약볕에서 찍으니까 지금 엄청 뜨겁거든요.
어,
이게, 네, 뜨겁거든요.
예, 지금 제 카메라 뜨겁습니다.
근데 이거 한 번만 봐주실래요? 발열 팬이 있어요. 팬이 있어요. 열 받으면 열 빼주는 거죠.
어, 신기하다.
그리고 팬이 뒤에도 있는데 이 앞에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팬이.
어,
열 받으면 자기가 열을 빼주는 거죠. 근데 캠코더는 그 X1600은 있고 VX3는 없어요.
어, 아하하하.
예. 근데 X1500도 있었어요. 근데 X1500은 이제 단종이 됐으니까요.
그리고 1600 나온 거니까.
네. 근데 X1500은 또 C타입이 아니에요.
이게 더 낫네, X1600 비하면.
그렇죠. 배터리를 사용하든지 아니면은 전원, 상시 전원을 연결을 해야 돼요. 전원을 꽂아야 되는데 얘는 C타입 하나면, 이거는 정말 신경 잘 쓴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으로 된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 스트리밍 하는 것까지 잠깐 설명해 드렸고요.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요?
네.
네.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들도 있어요. 디테일한 부분들도 있고 좀 섬세한 부분들도 설명 아직 못 해드린 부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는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하셔도 되고.
문의하시면 또 해주십니까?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얼른 편집해가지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것도 많이 문의 주세요. 가방이 작으니까 막 주렁주렁 많이 갖고 다니시잖아요. 이 가방 하나에 지금 캠코더 3대에 필드 모니터 2대에 보조 배터리, 기타 장비까지 다 들어가요. 네. 일단 편해야 돼요, 갖고 다니시기. 네. 그러니까 간단하죠. 제가 말은 간단하게 하는데 요거 캠코더 가방 하나랑, 네, 삼각대 가방 하나, 이렇게 두 개만 들고 다니시면 되는 거죠. 네.
날에 썼고 둘째 날에 이걸 한번 해봤어요. 소리가 나서 바꿨는데 또 소리가 나요. 네.
스타트. 그렇죠.
밑에 거.
내장 마이크로 해야죠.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녹화했을 때, 근데 왜 이게 안 나오죠?
어떤가요?
잠시만요. 아, 그 전 거 다시 한번 화면 다시 한번 봐보죠.
전거요?
이거 뺐다가요.
네.
그러니까 128, 1920으로 했을 때 전송 용량이 커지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전송 속도가